예, 오늘 사도행전 본문 읽기 두 번째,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까지의 본문까지는 마지막이고요. 이제 다음 시간까지 하면은 24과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제 때문에 조금 힘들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그동안 수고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과제 다 안 해도 괜찮습니다. 이제 하는 것 자체가 더 의미가 있는 것이, 하든 안 하든 우리가 생각하는 자체가 더 의미가 있는 것이니까요. 예, 먼저 안디옥 교회인데 스데반의 순교로 주의 복음이 안디옥까지 전파가 된다. 안디옥에서 주의 복음을 통해 나타난 특이한 현상은 무엇인가? 거기 보니까 안디옥 교회가 스데반 순교로 흩어진 이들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까지 갔는데 이들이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안디옥에서는 헬라인에게도, 즉 그리스 사람에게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데리고 안디옥으로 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가르쳤고 그 결과 안디옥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명칭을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이 기독교 교회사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까? 이걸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보자는 이야기인데요. 예루살렘 교회가 훨씬 먼저 생긴 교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12사도가 다 있고, 예, 그 예루살렘 교회는 유무상통하고 좋은 일도 많이 하는 교회였는데, 그런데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호칭을 받은 데는 예루살렘 교회가 아니고 안디옥 교회입니다. 이걸 보면은 안디옥 교회는 내부적으로도 결속이 강하고 또 성령의 뜨거운 교회였지만은 외부로도 좋은 소문을 내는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교회사에 왜 중요하냐? 이제 교회가 안에서의만의 교회가 아니고 지역사회를 위한 교회로 발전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교회의 중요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가는 서체가 괜찮은가요? 어떠신가요? 지금 이 서체가 구세군 서체입니다.
네, 잘 보여요. 네.
아.
아.
예, 그 전까지는 다른 서체였는데 제가 한번 구세군 서체로만 하면 어떨까 해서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앞으로는 이 서체를 사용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작권 문제가 있어가지고 구세군에서 구세군 서체를 만들었습니다. 잘 보이는 거죠, 확실하게.
음.
예.
네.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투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고 베드로마저 투옥되는 위기의 시기에 교회는 어떻게 대처를 했는가? 교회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 사도행전 12장 5절 보니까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게 기독교가 어떻게 보면은 참 연약함, 유약합니다. 아니 어떤 일이 생기면은 예를 들어서 뭐 가서 띠를 띠고 뭐 살려내라 뭐 안 된다 뭐 해야 되는데, 아니 교회 안에서 뭐 기도한다고 뭐가 되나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왜냐하면은 히브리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기 위해서 40년 동안 광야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한 번도 전쟁 준비를 한 적이 없고 군사훈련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손을 들고 있을 때 아말렉과의 전쟁에 승리하는 모습을 보면은 이 기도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가, 특히 기독교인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서 나온 후에 정신이 들었을 때에 깨달은 것은 무엇인가? 주께서 천사를 보내 베드로를 벗어나게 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는데 베드로를 밖에 나가도록 하는 이 천사를 보게 합니다. 바울의 1차 전도여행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바울과 바나바의 파송식을 어떻게 거행했습니까? 금식하고 기도한 후에 두 사람에게 이렇게 안수로 파송을 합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에 12장 11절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라고 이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바울의 1차 선교여행 여정입니다. 빈칸에 해당하는 성서 구절을 찾아서 기록해 봅시다. 혹시 하신 분은 한번 비교해 보시고 안 하신 분은 이 성서 구절을 좀 적어 넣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 팀, 월요일 팀들은 과제를 다 한 것 같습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안디옥, 실루기아, 구브로섬 살라미, 바보, 밤빌리아, 버가, 안디옥. 여기는 비시디 안디옥입니다. 그 안디옥이 두 군데입니다. 시리아, 그리고 이 시리아를 성서는 수리아라고 합니다. 수리아. 수리아 안디옥이 있고 비시디 안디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고니온, 루가오니아 성 두 성 루스드라. 루가오니아의 두 성이 있는데 하나는 루스드라와 더베입니다. 루가오니아의 두 성, 두 개의 성 루스드라 또 더베. 루스드라와 더베. 그 다음에 이고니온, 안디옥, 비시디 안디옥, 밤빌리아의 버가, 아탈리아, 안디옥, 수리 안디옥. 이게 왜 같은 말에 있냐? 이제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지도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도가 없어졌네. 예, 여기 지도. 이 지도를 보겠습니다. 맨 처음에 출발한 곳이 안디옥에서 출발을 해서 실루기아, 그 다음에 구브로 섬의 살라미, 여기 살라미, 그리고 바보, 그리고 밤빌리아의 버가로 가서 그 다음에 안디옥, 비시디 안디옥입니다. 안디옥, 그리고 이고니온, 또 루스드라, 더베, 여기부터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 그리고 밤빌리아의 버가, 그리고 아탈레에서 배를 타고서 안디옥으로 돌아오는 이 여정입니다. 이게 지도로 보면 우리가 확실하게 알겠지요. 지금 여기는 사도 바울의 1차 선교 전도여행은, 이 선교여행 또는 전도여행은 이렇게 소아시아에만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게 1차 전도여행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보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그 바보에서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 바예수, 이 사람 이름이 에루마인데 이 에루마를 만나게 됩니다. 총독 서기오 바울이 바울과 바나바를 초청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는데 엘루마는 총독이 믿지 못하도록 자꾸만 방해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엘리마를 보고서 책망하니까 그가 시각장애인이 되게 합니다. 이 사건을 보고 총독이 믿고 주의 말씀을, 주의 가르침에 놀라워했다. 이게 바보에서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버가에서는 요한이 바울과 바나바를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헤어진 거지요. 그리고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는 안식일의 회당에 들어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합니다. 그리스도는 다윗의 후손으로 왔다. 그렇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섬기다가 죽어서 묻혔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했다. 또 예수를 믿음으로 죄사함 받고 율법이 아니고 예수를 통해서 의롭게 된다고 전합니다. 그리고 다음 안식일에도 같은 말씀을 전해주기를 요청을 받게 됩니다. 이 비시디 안디옥에서요. 그래서 많은 유대인과 유대교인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게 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바울이 말한 것을 반박하고 비방합니다. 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것을 버렸기에 이방인에게 향했다고 이제 바울이 변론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유력자를 동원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고 그 동네에서 쫓아내는 일이 이 비시디 안디옥에서 일어났습니다. 이고니온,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 말씀을 전하자 많은 유대인과 헬라인이 믿게 됩니다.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선동해서 악한 감정을 품게 하고, 그래서 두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표적과 기사를 행하여 담대하게 말씀을 전합니다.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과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는 사건이 이고니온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에서는 이고니온에서는 돌로 맞을 것을 알고 도망칩니다. 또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로 가게 됩니다. 여기서요.
이 루가오니아의 성 루스드라에서는 선천적 하반신 장애인을 일어나게 합니다. 바울이 한 일을 보고서 큰 소동이 나는데 왜? 자기 이 땅에서 이런 일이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으니까. 그래서 바나바는 제우스 신, 바울은 헤르메스 신으로 섬기려고 제우스의 산당의 제사장이 바울과 바나바가 머무는 집에 대문에 와서 제사를 지내려고 합니다. 이게 어처구니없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두 사도는 대문 앞에 있는 사람들과 하등 다를 바가 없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복음을 위해서는 우리가 일한다고 알려주고는 제사를 못 지내게 합니다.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유대인들이 이 모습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으니까 쫓아와서 무리를 충동해가지고 바울을 돌로 칩니다. 그러자 이제 바울이 돌에 맞게 되고 죽은 줄로 알고 시위로 끌어냈는데 바울은 다음 날 일어나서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게 됩니다. 이 바울이 이 루스드라에서는 그 앞에까지는 돌에 맞을 뻔해서 또 피하기도 했는데 여기서 실제로 돌에 맞게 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더베에서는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았다. 그 기록만 있습니다. 그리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 다시 돌아오는 길이죠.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했고 믿음에 머물러 있기를 권면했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을 겪어야 된다. 그리고 각 교회 장로들을 택해서 금식 기도하며 주님에게 그들을 위탁을 합니다. 밤빌리아의 버가 여기서 말씀을 전했고 아탈리아에서 배를 타고 그리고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그 안디옥의 교회를 모아서 하나님이 함께 행하신 모든 일과 이방인들에게 믿음의 문을 여신 것을 보고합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오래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퀴즈를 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안디옥을 떠나서 더베로 가는 길과 더베부터 다시 돌아오는 길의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안디옥.
구브로 섬을 안 들렸다가 돌아오죠.
예, 그 말도 맞습니다. 예, 여기서 이 섬을 들리지 않고 바로 여기서 이쪽으로 돌아옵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뭐가 있을까요? 이게 우리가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여기서 안디옥에서 실루기아, 살라미, 바보 이렇게 가는 길에서는 여기 들르는 도시마다 말씀을 전하고 또 기적도 행하고 거기에 머물면서 거기에 현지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돌아오는 길에는 현지인이 아니고 교회 안에 들어가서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을 권면하고 가르치고 기도해주고 그러며 돌아옵니다. 즉 갈 때는 전도하는 일을 주로 하고 올 때는 교회를 굳건하게 하는 일을 주로 하고 그렇게 돌아옵니다. 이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크게요. 물론 이제 가는 길과 오는 여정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은 이런 또 차이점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회의, 이제 바울이 이렇게 1차 전도 여행을 마친 다음에 예루살렘 회의를 하게 됩니다. 이 회의는 왜 그러느냐 하면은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구원받으려면은 이방인 기독교인들도 율법을 지키며 할례를 받아야 된다. 율법을 지켜야지 우리가 복음만을 믿어서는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니까 이것 때문에 이제 대립이 생기게 됩니다. 유사인 목사님 어서 오세요. 예, 어느 팀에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예루살렘 회의에 대해 베드로는 어떤 결론을 내리게 됩니까? 원래 베드로는 아주 철저한 유대주의자입니다. 그런데 그가 백부장을 만나게 되는 과정에서 그가 환상을 본 다음에 그 삶이 완전히 가치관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어떻게 하느냐? 율법이 아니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딱 못을 박습니다. 15장 11절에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비유대인 기독교인을 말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방 입장에서는 이방인이 되겠지요. 그래서 그들도 우리와 똑같이 다 모두가 다 구원받는다 말합니다. 2차 전도여행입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여정이 있는데 빈칸에 해당하는 성경 구절을 찾아 기록해 보십시오. 자, 혹시 한번 해보신 분들 한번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뭐 한두 절씩 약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시점을 어디로 보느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저는 그냥 성경 구절에 이 지명이 나온 데부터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수리아, 길리기아, 더베, 루스드라, 브루기아, 갈라디아, 무시아, 드로아, 그리고 사모드라게, 네압볼리, 빌립보. 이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첫 성인데 여기가 유럽입니다. 여기는 암비볼리, 아볼로니아, 데살로니가, 베리아, 아덴, 그리고 고린도, 겐그리아, 에베소, 가이사랴, 그리고 수리 안디옥으로 돌아옵니다. 즉 이 두 번째까지의 선교여행은 출발한 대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출발한 대로 다시 돌아옵니다. 자, 이거를 한번 지도로 볼까요? 이제 좀 쉽게 보기 위해서 제가 이 지도를 했습니다. 앞에서는 1차 선교여행은 갔던 길로 다시 돌아오는데 2차 선교여행은 갔던 길로 돌아오지 않고 이렇게 다르게 갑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안디옥에 출발했는데 이렇게 이쪽으로 돌아가서, 근데 여기서 이 지도에 안 나오는데 다시 사실은 이 지도가 맞습니다. 제가 좀 더 잘 보기 위해서 이 지도를 선택했는데 이거는 여기 가이사랴 왔다가 안디옥까지 가야 되는데 이건 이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쭉 돌아서 가이사랴에서 두로 시돈을 거쳐 다시 수리 안디옥으로 돌아온 여정이 2차 선교 여행의 여정입니다.
그 어떤 사관님이 저한테 오늘 잠깐 대화를 나누는데 그 사관님이 아니 그 연희영문에서는 그 셀프 스터디의 숙제를 그렇게 과하게 내면 어떡합니까? 그러다 다 싫어할 텐데요. 그래서 제가 답변했습니다. 우리 셀프 스터디 하는 분들은 다 할 수 있는 능력이 다 있는 분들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자랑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자랑해서. <laughs> 자, 보겠습니다. 안디옥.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에 머물면서 주의 말씀을 가르치며 전파합니다. 그러니까 1차 선교여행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와서 그 안디옥에서 이제 말씀을 다시 가르칩니다. 그리고 바울이 바나바에게 각 성을 방문하자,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자라고 제안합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려갈 것을 요청하는데 바울은 마가가 밤빌리아에서 떠난 일을 기억하며 동행을 거부합니다. 즉 이 마가는 요한 마가입니다. 요한, 사도 요한이 아니고 다른 사람입니다. 요한 마가는 중간에 떠나지 않았습니까? 이걸 바울은 상당히 괘씸하게 생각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여기서 의견이 엇갈립니다. 바울은 바나바에게 나는 마가를 데려갈 수 없다. 바나바는 데려가자. 그래서 여기에서 둘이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요한 마가를 데리고 구브로로 가게 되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서 떠나게 됩니다. 수리아와 길리기아, 여기서는 순회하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루스드라에서 칭찬받는 디모데를 만나게 됩니다. 디모데 어머니는 유대인 기독교인이고 아버지는 헬라인 기독교인입니다. 유대인 기독교인과 헬라인 기독교인이 같이 사는 집안의 자녀가 디모데입니다. 이게 아주 특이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러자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유대인들은 유대 전통을 지키려 하고 헬라인은 그 전통을 지키지 않으니까 이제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지만 바울이 디모데를 데리고 떠나기 전에 유대 전통에 따른 율법을 시행합니다. 즉 할례를 시행합니다. 그리고 여러 성을 다니며 초대교회의 규례를 전달합니다. 그리고 여러 교회의 믿음이 굳건해지고 교인수가 늘어나는 역사가 루스드라에서 있었습니다. 드로아 성에서는 밤에 한 사람이 마게도냐, 이 마게도냐가 유럽 지역입니다. 유럽 지역으로 건너와서 도와달라는 환상을 체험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환상을 본 후에 원래 목적은 마게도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냐 건너가려고 힘을 씁니다. 아, 오타가 나왔네요. 바울과 일행을 부르신 목적이 바로 그런 사람들에게, 즉 이런 복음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임을 바울이 인정하게 됩니다. 빌립보.
바울이 마게도냐로 건너오라는 환상을 보고서 전도 일정을 바꿔서 이제 유럽 일정으로 가게 됩니다. 그때 첫 번째 들른 성이 빌립보입니다. 그 빌립보에 누가 있었냐면은 여성들에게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자색 옷감 장사하는 루디아를 만나게 되는데 그 루디아가 바울이 전하는 말씀을 들고 마음의 감동을 받았으니 마음이 열려지게 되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그리고 루디아의 집에 가서 세례를 주고 또 세례받자 루디아는 내 집에서 좀 머물러 주시오라고 요청하고 그래서 바울은 그 집에서 머물게 됩니다. 기도하는 중에 점치는 여종의 귀신을 쫓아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종의 주인이 바울과 그 무리들을 고발합니다. 왜? 돈을 못 버니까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혀서 기도하는 중에 옥문이 열리게 되고 그리고 옥에 있는 모든 사람의 이 착고가 다 풀리게 됩니다. 그러자 간수가 잠을 자다가 옥문이 열리는 거 보고 죄수들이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합니다. 칼을 빼서. 이때 바울이 그 자결한 것을 못하도록 막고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어디 가지 않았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러자 이 간수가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바울이 16장 31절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자 간수의 가족이 세례받고 다음날 상관이 풀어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이때 가만히 가는 게 아니고 바울이 상당히 성깔이 있는 사람 같아요. 바울이 내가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다 하니까 상관이 깜짝 놀랐지요. 그래서 상관이 제발 이 성에서 좀 떠나가 달라라고 요청하여서 이 성을 떠나게 됩니다. 데살로니가. 이 데살로니가에 가서 회당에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니까 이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만 더 전해달라 말씀을. 그래서 세 번 안식일 동안에 회당에 들어가서 바울이 복음을 전합니다. 그러자 경건한 헬라인들이 큰 무리가 예수를 믿게 되고 이걸 본 유대인들이 시기해서 바울을 잡으러 찾아 나서는데 야손의 집에 들어가서 바울을 찾습니다. 바울을 찾지 못하자 야손을 잡아서 보석금을 받고서 풀어주는 아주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이 데살로니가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그날 밤 바울과 실라는 그곳을 몰래 떠나게 되지요. 베리아. 이 베리아는 상당히 독특한 곳입니다. 이 베리아 사람들은 상당히 신사적이고 그래서 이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을 상고, 즉 성경을 묵상하는 사람들. 또 데살로니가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와서 바울을 잡으려고 합니다. 형제들이 먼저 바울을 배 타고 그곳을 떠나게 하는 곳이 바로 베리아다.
아덴 지방에는 우상이 가득한 곳입니다. 이 바울이 분개해서 아덴 사람과 만나 변론하며 복음을 전하는데 이때 이 아덴 지방에 에피쿠로스 스토아학파 철학자들이 이 안에 거주합니다. 이들이 서로 논쟁하기를 좋아하는데 이들과 바울이 이제 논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덴 사람들에게 예수의 부활의 사건을 설교하자 이 바울의 변론을 듣는 이들 중에 아레오바고 관원을 비롯한 사람들이 믿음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혹시 일본을 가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일본이 기독교가 일본의 인구가 약 1억 정도 되는데 기독교인 인구가 약 1%밖에 되지 않습니다. 일본의 기독교가 전파되기 시작한 데는 언제 임진왜란 전에 벌써 기독교가 들어갔습니다. 일본은요. 그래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사실은 천주교인입니다. 그런데 이 일본이 왜 아직도 기독교가 1%밖에 안 될까요? 그것은 그 일본에는 엄청나게 많은 우상이 있습니다. 그 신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런 지역에는 복음 전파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고린도에는 바울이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나게 되는데 바울도 사실은 선교여행할 때 자급자족 선교여행을 주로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어떤 기술이 있냐면은 천막을 만드는 기술이 있었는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이 천막을 만드는 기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같이 천막 만드는 일을 하게 되면서 이들이 친해지게 되고 이들이 함께 유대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합니다. 유대인들이 대적하게 되자 디도 유스도의 집에 들어가서 지내게 되고 또 회당장 그리스보의 온 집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고린도 사람들이 믿고 세례받고 이곳에서 바울이 사람들에게 바울에게 환상 중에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전하라 환상을 보게 되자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왜 바울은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 수가 있을까? 아마도 그것은 바울이 그걸 자급자족 선교를 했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에베소로 바울이 이동할 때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도 함께 동행하며 이제 복음 전도의 동역자가 되는 그런 위치에 서게 됩니다. 에베소 바울은 아굴라 브리스길라 부부를 머물게 하고 회당에서 가르치는데 오랫동안 머물지 않고 가이사랴를 거쳐서 안디옥 교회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2차 전도여행이 여기서 마치게 됩니다. 1차 선교여행과 2차 선교여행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 지도를 한번 보시면은 1차 선교여행은 갔던 길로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1차 선교여행과 2차 선교여행의 가장 큰 차이점은 1차 선교여행은 이 아시아에 머물러 있었는데 2차 선교여행은 유럽까지 건너갔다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제가 이제 여기를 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거기 보면은 206쪽이에요. 206쪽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줄 안디옥, 제가 표시하는 줄 X를 해주세요. 안디옥, 갈라디아, 브루기아, 에베소, 마게도냐. 그 다음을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예루살렘도 지워주세요. 마게도냐도 지워주시고 헬라도 지워주시고 드로아는 그대로 두시고 빌립보 지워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여기가 혼탁가 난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아마 이거 숙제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힘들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리고 207쪽의 라 밀레도의 20장 17절이 아니고 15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안디옥, 갈라디아, 브루기아, 에베소, 마게도니아, 드로아, 앗소, 미둘레네, 기오, 사모, 밀레도, 고스, 로도, 바다라, 베니게, 구브로, 수리아, 두로, 돌레마이, 가이사랴. 그리고 이 3차 전도여행은 어디서 끝나냐면은 예루살렘에서 끝나게 됩니다. 지도를 보겠습니다. 여기부터는 다음 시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끝나게 됩니다. 여기서 유럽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여기 예루살렘에서 끝나는 이 여정이 3차 전도여행의 여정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